술은 먹었지만 음주운전을 하지 않았다. 팬티를 벗었는데 노팬티는 아니다. 콜을 몰아주게 만들었는데 콜을 몰아주지 않았다. 지금 이 이야기잖아요. 막까파TV, Let's get it. 안녕하세요, 막까파티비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카카오콜은 몰아줄까? 카카오는 왜 아직도 인정을 안 할까? 그리고 이건 택시 어플인가? 라는 주제로 떠들어 볼까 합니다. 여태까지 기자님들이 열심히 적어주시고 열심히 취재해 주셨지만 사실상 제가 볼 땐 카카오가 반론을 하면 아무 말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직접 준비했고요. 이거 기사로 쓰시던 상관 안 하니 알아서 다들 공유하고 퍼가세요. 제가 얼마 전 오월 이십일 날 카카오 택시 개발자들은 택시를 빨리 타고 갈까? 라는 주제로 영상을 올렸죠. 그 영상 내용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대체 이 택시 어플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이거에 대해 카카오 답변은 아마도 이렇게 말할 겁니다. 알고리즘, 에이아이, 빅데이터 기반. 이런 핑계 말할 확률이 오백 퍼센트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역시나 혹시나 그렇게 말했죠. 봐봐요. 각 기자들이 취재할 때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핑계 나오고 뭐 아니다 뭐 이런 말을 하고 있죠. 그 핑계가 일 번 에이아이 택시가 호출 승객에 도착하는 시간 기사평가, 이 번 기사 배차 수락률, 삼 번 기사 운행 패턴, 사 번 실시간 교통상황, 오 번 최근 운행 분포. 대표적으로 이 다섯 가지 이유 때문에 카카오콜을 인위적으로 조작이 안 된다 이렇게 말하고요. 그래서 인정할 수 있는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이걸 보고도 인정을 안 하면 정말 할 말이 없고 판단은 기사, 기자, 국민, 국토부에서 판단을 하겠죠. 첫 번째, 에이아이 택시가 호출 승객에 도착하는 시간과 기사평가. 이 내용은 택시가 멀리 배차되는 경우를 말하는 것 같은데요. 카카오 측 입장은 택시 예상 도착 시간 이티에이라고 하는데 이는 직선거리로 가까이 위치해 있더라도 유턴을 해서 돌아와야 하는 상황이 있는 등 택시가 승객에게 얼마나 빨리 도착할 수 있는가, 이러한 이유로 배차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별점까지 분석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좀 세세하게 봐야 하는 부분이 정말로 카카오 측 어플이 교통 상황을 고려해서 호출이 될 확률이 백 퍼센트 확신을 못해도 대부분 그렇게 배차를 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 택시기사가 직진을 하고 있는데 어플상에 과연 역주행으로 하는 건지 아닌지 구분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제가 콜을 받았는데 빨간색 화살표 방향으로 서 있었고 신호대기 중에 콜을 받았는데 출발지가 네이버였습니다. 그럼 저렇게 좌회전하고 유턴을 해봐야 사백칠십이 미터입니다. 하지만 저때 기사와 손님 거리가 일 킬로미터라고 호출이 되어 있었습니다. 왜 일 킬로미터였을까요? 당연히 지피에스가 완벽하게 정확하지 않았죠. 카카오택시 어플은 일 킬로미터라고 인식하지만 택시기사는 오백 미터라고 생각하죠. 왜냐? 오백 미터가 맞으니까. <laughs> 그럼 이 비정상적인 콜을 잡으면 내비가 일 킬로미터라고 뜨긴 떠요. 그리고 바로 정상적으로 인식을 합니다. 결론은 뭐냐? 콜을 호출할 때 그 택시가 어느 방향인지 완벽하게 모른다는 겁니다. 스샷을 보세요.
저는 정자역 방향으로 서 있지만 어플은 반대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게 또 사 차로에 제가 있었으면 정상적으로 인식을 하겠죠. 그리고 교통상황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교통상황이 정확합니까? 지금 이 스샷만 봐도 네이버 앞에 차가 막힌다고 나와 있어요. 빨간색이잖아. 그리고 카카오 지도잖아. 근데 이 스샷 찍은 시간이 영 시 삼십팔 분입니다. 영 시 삼십팔 분에 네이버 앞에 정체가 심합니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왜일까요? 안 봐도 알아요. 그 앞에 택시들이 서 있으니까. 우리나라 주정차 때문에 막히는 걸로 인식하겠죠. 그래서 제가 일 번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말은 그냥 이티에이 말은 그냥 핑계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왜? 정확하지 않으니까. 결과물이 이래요. 이 번 기차 배차 수락률. 배차 수락률이요. 배차 수락률이 높은 콜을 줬나요? 정말 양심이 있는 소리가 거기서 나오는 소리입니까? 자료 보시죠. 삼 점 일 킬로미터 구 분, 사 킬로미터 십일 분, 구 점 삼 킬로미터 십삼 분, 구 킬로미터 구 분, 십사 점 삼 킬로미터 십삼 분. 카카오 직원분이 택시 기사라면 저 콜을 잡을 수 있겠습니까? 감이 안 오시죠? 그래서 카카오 오피스 판교 H스퀘어 N동 앞에 있으면 어떤 콜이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과연 이건 수락을 누르라고 주는 콜인지 한번 보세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빅데이터 지도에도 내 옆에 콜이 뜬대. 근데 안 떠. 멀리 있는 것만 떠. 그럼 저는 어떻게 할까요? 거부를 누르겠죠. 그러면 나는 어쩔 수 없이 콜 수락률이 낮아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쩔 수 없이 콜 수락률이 낮아집니다. 이런 무분별한 콜을 주면서 콜 수락률 언급한다는 것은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가장 어이가 없는 콜이 뭔지 아세요? 십사 점 구 킬로미터 양재 일동에서 성남으로 오는 콜. 이게 뭔가요? 나는 성남에 있는데 서울까지 가서 손님 태우고 다시 성남으로 오라는 거잖아요. 이런 콜도 잡아야 콜 수락률이 높아진다? 그거잖아요. 그렇죠? 카카오 모빌리티 개발자님들, 아, 저거 한 장은 증거가 부족하다? 겁나 많습니다. 서버 장애라서 그럴까요? 그것도 한두 번 해야지. 자꾸 그러면 그거 일부러 그러는 겁니다. 물론 판교 아이씨에서 강남 가는 거야. 십 분 십오 분 걸려요. 톨비 천 원 주고 슈마허처럼 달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저 거리 가서 손님 태우라고 콜 띄우는 거 맞냐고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개발된 게 이 모양 이 꼴이라는 거잖아요. 에이아이 배차가 저거죠. 아마 퀵 용달 대리콜도 자기 반경 몇 미터 몇 킬로미터 콜만 띄우는 기능이 있는데 이상하게 카카오콜은 또 그렇지가 않아요. 그 기능을 넣어달라고 분명히 기사님들이 의견 보내기로 의견을 보냈는데 카카오 측은 안 한 거잖아요. 큰 그림 그리셨네요. 일반 택시 배차 수락률을 어떻게 하면 낮게 해줄까, 잡지도 못하는 콜을 주면 되겠다 라고 생각하신 건 아니시죠? 그래서 이 번 배차 수락률 이야기는 배차 수락률을 높게 만들고 그런 이야기 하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삼 번 기사 운행 패턴. 자, 이것도 가져왔어.
내 운행 패턴이 장거리를 가는지 단거리를 가는지 정하고 나서 콜을 준다는 거잖아요. 제가 정자에서 판교를 겁나게 많이 갑니다. 그건 카카오 측도 제 콜을 보면 알겠죠. 미금역도 많이 가고요. 아니 솔직히 툭 가고 사 년차 개인 택시 하면서 정자에서 판교 안 가고 미금 안 갔을까요? 제가 왜 이 말을 하냐. 저는 일 번, 이 번, 삼 번 모든 조건을 충족할 때 과연 나에게 콜이 올까라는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일 번 호출 승객에 도착하는 시간과 기사평가. 저는 바로 앞에 호출을 할 거고요. 기사평가는 별점 오 점입니다. 이 번 기사 배차 수락률. 뭐 이건 카카오 측이 알겠죠? 이천이십 년 칠월 육일 월요일 영 시 기준 리셋했다 치고 콜 두 개 중 한 개 수락했습니다. 수락률 오십 퍼센트. 아마 수락 안 한 한 개는 멀리 있어서 수락을 안 눌렀고요. 그렇다고 해서 거절도 안 눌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옵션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일명 단골 기능, 이 기사를 다시 만나기, 이것 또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콜을 불렀더니 어떤 현상이 일어났을까요? 영상으로 보시죠. 노편집 원본입니다. 동시 녹화된 내용이니 잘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칠월 육일 한 시 사십일 분입니다. 네, 두 화면 똑같이 지금 시작하고 있고요. 동시간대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 할 것은 뭐냐, 이 주변에 어, 블루가 있는지 일단 확인을 하고, 만약에 저보다 블루가 더 빨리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 그거를 한번 실험해 볼까 합니다. 자, 그 동일 조건 한번 만들게요. 자, 이제 해제도 했고, 음, 택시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위치가 여기거든요, 지금. 음, 여기니까 제 차는 지금 이 차량, 이 차량 뒤쪽 방향, 이쪽으로, 네, 이쪽으로 이렇게 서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어, 뭐 바로 앞이어야 되니까, 어, 잠시만요. 내 위치가 지금 미쳤죠? 지금 막 여기로 나와 있고 여기로 나와 있고요. 이건 진짜 고쳐야 됩니다, 카카오가. 자, 여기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여기로 불렀을 때 여기도 이제 뭘로 부르냐면은, 음, 단거리를 불러볼게요. 음, 판교역으로 하겠습니다. 판교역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고요. 자, 블루는 지금 이용료 무료이고, 어, 블루가 근처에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일반 택시로 불러보겠습니다. 일반 택시로 부르겠습니다. 아, 아, 아. 직접 결제로 할게요. 자, 불러보겠습니다. 과연 내 차 앞에 바로 있는데, 이야, 대단합니다. 예, 대단해요.
대단합니다. 절대 안 와요. 죄송합니다, 기사님. 실험 중이라 어쩔 수가 없었고요. 자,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다시 한번 이쪽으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다시 판교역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블루가 또 있고요. 일반 호출로 부르겠습니다. 부르자! 호출. 이야, 대단하네. 어? 어? 대단해. 내가 바로 앞에 있는데도 딴 사람한테 줘. 이거 다 법인 택시거든요, 지금. 일단 카카오가 지금 이런 식으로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골 기능은 끝났고, 자, 이렇게 말해주면 또 카카오가 예상 답변이 아, 이건 그냥 법인 택시 아니냐, 블루가 아니지 않냐, 뭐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블루차 오는지 아닌지 세 번째 콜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속 세 번 부른 영상입니다. 어떤 택시가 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카오 내비, 내비도 저기 엠코 헤리츠 방향으로 지금 서 있다는 거를 확인이 되고요. 어, 저도 지금, 어, 이쪽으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걸어서 삼십 초인 거리. 자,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가냐면, 어, 정말 초단거리 미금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이 초단거리만 나만 줄까? 어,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블루 똑같이 있습니다. 지금 편집을 안 하는 이유가 이제 있는 사실 그대로를 카카오가 알아줬으면 하는, 어, 그런 바람이고요. 자, 미금역으로 하겠습니다. 미금역으로 일반 호출 클릭하겠습니다. 클릭하고, 어, 결제 방법은 당연히 직접 결제로, 어, 시작하겠습니다. 카카오 티블루가 오면은 아무래도 문제가 되겠죠. 일반 택시가 오면은 상관없지만은, 네, 한번 호출하겠습니다. 호출.
호출하니까 난 카카오티 켜야겠죠? 야, 아직까지 그러네요. 굉장히 멀리 있는 택시가 잡혔습니다. 일단 여기서 촬영을 종료하고 이분이 카카오티인지 아닌지만 좀 확인을 먼저 해볼게요. 좀 죄송하지만 뭐 처음이자 마지막인 실험이기 때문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오고 있습니다.
보셨죠? 같은 번호판 확인했고요. 걸어서 삼십 초 거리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멀리서 오고 있죠. 일 번, 이 번, 삼 번 충족해도 나한테 콜이 없다? 사 번 실시간 교통상황? 일요일에서 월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한 시이고 정자동인데 막혀요? 안 막혀요. 오 번 최근 운행 분포? 미군 판교 안 갔을까요? 갔어요. 까보던가. 봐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다 충족을 해도 난 안 떠. 이게 정상입니까? 하물며 제 차랑 똑같습니다. 엘에프 흰색 다 해줬잖아. 카카오 측에서 주장하는 것들 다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안 돼. 콜이 안 떠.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택시 주르륵 서 있는데 손님이 바로 앞에 콜을 불러요. 그럼 저 멀리 택시가 와요. 그러면 손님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아세요? 내 앞에 있는 택시는 왜 안 잡힐까? 목적지가 마음에 안 드나? 골라 잡나? 이런 생각한다고요. 그런데 현실은 어떻다? 콜을 전혀 안 준다. 그럼 이 손님들은 무슨 죄입니까? 예? 집에 늦게 가는 거 아닙니까? 카카오 개발자님들, 그냥 카카오콜 있잖아요. 일반 택시 다 없애요. 없애시고 카카오 블루로 하시든 말든 상관 안 해요. 타다처럼 완전 플랫폼으로 가세요. 이럴 거면 일반 택시 왜 합니까? 열받게 하려고요? 열받아요. 하지 마세요. 그냥 일반 택시 하고 싶다? 그러면 일 번에 있는 기사 평가만 하세요. 왜? 나도 택시기사 평가 좋은 사람이 돈 더 벌어갔으면 좋겠어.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다 필요 없습니다. 뭔 소용 있겠습니까? 카카오 측에서 왜 이렇게 어플을 만드는지 저는 알고 있죠. 기사들이 반대편 손님 좀 가리면서 달라고 했겠죠. 근데 이 어플 결과물이 이렇잖아요. 그냥 싹 다 갈아엎으세요. 기사 평가만 하세요. 별점 일 점은 콜이 잡히든 말든 다른 택시 기사들도 없어졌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합니다. 아니면 그냥 어플 이용료를 받으세요. 콜 대기 화면에 지금은 콜비를 받지 않습니다, 뭐 이렇게 적혀 있더만 월 만 오천 원 정도? 적절한데? 좋네. 어차피 미터기도 나오니까 그것도 사용하고 계산기 두들겨 봐요. 뭐가 좋은지, 어떻게 하면 이 논란을 벗어날 건지. 그리고 다 같이 자동 배차로 하든 말든 목적지가 보이든 말든 알아서 할 테니까 그렇게 하시라고. 우선 배차 그거 골머리 아프시죠? 없애요. 그것 때문에 골라 잡는 거잖아요. 뭐 이것도 저것도 싫다, 그냥 말하세요. 우리 콜 몰아주는 거 맞습니다. 죄송. 인정하고 사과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됩니다. 저 분명 세 가지 알려드렸습니다.
일 번 일반 차량 없앤다. 이 번 월 정액제 받고 똑같은 배차로 한다. 자동 배차를 하든 뭐든 가맹을 하든. 삼 번 그냥 인정한다. 제가 볼 땐 세 가지가 마지노선이야. 아, 물론 삼 번 하면 난리 나겠지. <laughs> 그리고 어차피 블루 안 되잖아요. 돈 더 주고 타는 사람이 기사당 하루 평균 세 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골머리 아프시겠죠. 끝으로 유튜버분들이 상품 리뷰 영상 만들지 않습니까? 오늘 제가 그 카카오 기사콜 리뷰 영상 찍은 거라고 생각하시고 현실은 이렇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카카오 측도 나한테 고맙게 생각해야지. 리뷰했더니 이런 문제점이 있는 걸 알려줬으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요약. 바람의 나라 게임 아시죠? 그 게임 유저들이 구 바람의 나라를 찾습니다. 왜일까요? 이상하게 변질시켜놨으니까. 스타원이나 스타투나 보면 알잖아. 카카오도 그런 꼴 안 당했으면 좋겠습니다.